저, 저.
어디? 탐방로 유실로 인해서.
거기서 발로 내려오는
아, 이게, 여기, 여기 할머니들이 장구가 오시면, 예, 여기에다가 물건 싣고서 위에서 잡아 떼니면 돼요.
어. 야, 뭘 아직도 멀었나? 어. 어.
그 전기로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판이 없는데요?
쉬었지.
판을 치웠나요?
아주 멀었어요?
여기도 집이 있어요. 와, 여기, 저, 여기도 저기 누가 사셨었나 봐요. 아니에요. 지금 사시다가 떠나셨나 봐요. 지금 여기 빈집 한 채가 있는데요. 얼마 전까지도 사셨나 봐요. 여기 손풍금이, 아니 손풍금이 아니고 저거 뭐예요? 풍구예요? 와, 이게 꽃들이 만발합니다. 맨드라미 꽃이 피었어요. 집은 주인은 어디로 떠나고 없는데. 아, 여기 감사장도 받으신 거 있네요. 예? 여기 위 사람은 명호, 여기가 명호면 부곡리예요. 자연학습 재소정의 과정을 수료했으면서 그래서 수료증도 있고 감사장도 있고. 와, 여기 와, 여기가 지금 얼마 전까지 사시다 떠나셨나 봐요. 지금 이렇게 빈집만 이렇게 덩그러니 있어요.
사람 사나?
사람 안 살아요. 지금 떠나신 지는 얼마 안 되신 것 같은데요. 여기 부엌에 그대로 있어요.
야, 우리가 진짜 찾아왔네, 진짜.
예? 여기 살림살이가. <gasps> 어머나, 저거 뭐야?
뭐야?
여치야? 저거요. 저거 뭐예요? 저거 저거 벌레들.
사장도 없는가?
여치. 물이 여기 쫄쫄쫄쫄 흐르네요. 샘물이.
야,
야, 솥단지 엄청 크다. <gasps> 얼마 전까지 살림을 하셨네. 그죠?
응.
지금 눈물은 이거 자, 물은 자연수인가 봐요.
와, 지금 여치가 지금 쭈룩쭈룩쭈룩해요. 어우, 어우 시원해. 엄청 시원해요. 예. 어, 여기 지금 물이 쫄쫄쫄쫄, 그러니까 이게 흐르는 계곡물을 이렇게 저기 수도관을 연결해서 이렇게 사용하셨네요. 지금 주인은 지금 떠나고 어디 가시고 빈집만 이렇게 있는데, 와, 이거, 아, 정말 좋습니다. 아, 아, 꼭 여기서 부엌에서 어머님이 문 열고 꼭 나오실 것만 같아요. 아, 아, 우리가 흔한 그 저기 정겨운 양은 냄비, 양은 냄비도 여기 이렇게 있네요. 아, 아, 뒤에 툇마루도 있고 집이 아주 좋았던 집인데 지금은 다 떠나고 안 계십니다. 와, 아, 여기가 한 집터가 한 이백이십 평 정도 돼 보이는데 완전히 딱 두 집이 있었는데 지금 어디 다 떠나셨나 봐요. 지금. 아, 와, 진짜 여기 너무 좋다. 음, 와, 집 옆에 이렇게 바위도 있고 완전히 집터가 아주 산 밑에 아주 잘 자리하고 있네요. 우와, 와, 이렇게 높은 지대에 이렇게 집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와, 이쪽은 지붕 수리를 한 걸 보니까 얼마 전까지 살고 있었나 봐요, 집주인이. 근데 지금 여기 아래 보니까 산사태로 인해 가지고 뒤가 무너져서 지금 천막으로 막아놨어요. 지금 아이고야, 산사태로 돌멩이가 많이 떨어졌네요. 와, 매미만 지금 맴맴맴맴 울고 있어요. 아이고야. 아, 항아리 단지도 이렇게 있고.
어. 집은 다 이렇게 묶어놓고 다 떠나시고. 와, 솥단지 좀 보세요. 아, 아, 여기도 전구따마, 옛날에 쓰던 전구따마가 있습니다. 고추 농사를 졌었나, 여기 고추 저기 말리는 기계도 있고요. 저거는 농사 지을 때 쓰던 풍구인가 봐요. 아, 아, 이 살림을, 이 땅을 다 두고 어디로 떠나셨나요? 아, 아이고, 지, 지게도 곳곳에 이렇게 남아있고, 아, 저, 진짜 보니까, 아, 이렇게, 아, 완전히 멋집니다.
이야기 보지. 여기
이 하우스도, 하우스도 이렇게 해놓고, 아, 터가 되게 넓네요. 한 이게 이백 평 정도 되죠? 아, 얼마, 하우스까지 있는 거 보니까 떠나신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어우, 뜨거. 등허리가 그냥 아주 엄청 뜨거워요. 아이고. 삼십촉 백열등이 그네를 탄다. 멋들어진 친구, 내 오랜 친구야. 아이고, 이거 왜 이렇게 흙이 다 뭉개졌지?
이 멧돼지가 와서 이렇게
멧돼지가 이렇게 다 파는 거예요? 뭐 하십니까? 우와, 이거는 뭐 멍석인가요? 아, 이거 대자리인가?
와,
그죠?
너무 시원하네.
절도 있고, 아우, 그늘에 오니까 좀 낫네. 아, 아, 좀 쉬었다가요. 너무 덥다. 이거. 아니, 이 높은 데까지 어떻게 가스를 배달했죠? 야, 예?
저 밑에, 아, 아까 그거 있었잖아.
그러니까 가스를 지금 사람 안 살아요.
사람이 안 사는 거. 이 집을, 이 집을 얘기하는 거고.
예, 이게 다 대자, 이게 무슨 뭘로 만든 발이지? 쌀이나무인가? 쌀이나무로 이렇게 발도 만들어 놓고, 이게 도라무통. 아이고, 지금 영월 김 작가님은 어머니 찾고 난립니다. 계시지도 않은 어머니.
아, 아, 아,
야, 이따 집 뒤에 콘텐츠 좀 봐줘.
네, 예, 예.
이 집 뒤에 매울땅 올라가라 그래.
아, 너무 뜨거워요. 야,
좀 치워가지고.
네?
치워가지고.
예, 쉬어가요. 아,
여기, 여기를 지금 찾아 올라온 거 아니에요, 그지? 어?
아니에요. 여기 집 아니에요.
저 말고 또 있어. 뭘? 저 말고 또 있어.
여기 아니에요.
저 왜? 왜?
음, 이건 아닙니다. 여기는 이거 덤이고.
저, 저, 저거 찍지 마, 저거.
어요.
번호.
예, 안 찍어요. 일부러 나무로 가리잖아요. 이렇게 딱.
아휴.
어? 아.
아휴.
아.
야, 진짜 여기 올라오니까 단체 두 명을, 단체 하나, 똘마이 하나를 들고 왔는데 둘 다 말을 안 들어서.
뭘 말을 안 들어요. 대장이, 대장이 말을 안 듣는 거죠.
진짜 여기는 힘들기가, 이게 다 돼지가 됐잖아요.
예. 돼지가 이렇게 다 파헤쳐 놨네요.
굴빛, 굴빛집에 오는 퇴근되고 내가 콘텐츠 치고 처음으로 이걸 만났어.
예. 예.
그런데 매월당 저기 웃디기 많아 꽃이 건조장이.
예. 고추 건조장 그 저걸 어떻게 올렸냐고요.
그 다 뛰갖고 여기 와서 졸업했지.
문짝을 따로따로 오나?
야. 그리고 여기서 있지.
아니면 아까 그 케이블카가 여기까지 오지 않을까요?
여기 왔지. 어머니! 난 뭐 어머니한테 한 맺힌 사람 같아. 우리 어머니 돌아가시고 없는데. 자, 이거 발, 발, 이걸 발을 해야죠.
이게 저기 쌀이나무를 하는 거예요? 발을?
아니, 쑥대.
쑥, 쑥대요?
쑥대, 쑥대.
쑥대가 뭐예요?
아이고, 저, 저, 쑥도 몰라, 쑥.
쑥?
응.
아, 쑥나무로 다 발을 만들어요?
어, 이거 봐, 다 쑥나무.
아, 그 저거 금방 상하지 않아요?
쑥나무를. 이래가 여기다가 고추를, 고추를.
예. 네. 여기다 뭐예요? 고추, 아, 고추 말릴 때 쓰는 거예요?
음. 야, 그 뒷집은 아무것도 아니다, 진짜.
와, 그럼 여기, 여기는 완전 양근이겠네요. 그죠?
하얀 거리지.
응. 아,
야, 풍구도 있고, 저것도 지고 왔을 게 아니야.
아, 저거 풍구예요?
아, 풍구.
아, 여기 저울도 있고, 고추.
자, 이제 촬영 갑니다. 이 돼지가 이런 거, 돼지가.
와, 대체 이렇게 파놨어요, 땅을?
이거 봐요, 돼지가. 어.
아이고, 아, 여기 뭐 먹을 게 있다고 이렇게 팠지?
그 지렁이 잡으러
지렁이요? 아, 아유, 아유, 아, 아, 이거 봐.
와.
한편에. 아, 항아리도 엄청 크네.
와.
아, 네.
아니, 이 가마솥을 어떻게 지고 왔냐고. 난 참, 뭐 사람.
그 옛날에 어르신, 야, 가마솥이 여기는 다 큰 거 작은 거 하나씩 이렇게 있네요.
야.
그죠?
자, 한 가마짜리 가마솥. 야, 이거는 지금 이 양소터 이거.
저, 어, 저기 한 가마니짜리요? 예.
응. 이건 사백만 원.
어떤 게요?
요거, 요거, 요거.
이게 무슨 사백만 원씩 가요?
그러니까 이거 통솥이라 그래.
아, 통솥.
음, 사백만 원.
예, 예.
음, 음.
야, 이거 완전 끄름.
솥 하나에 사백만 원.
옛날에 끄름이.
와.
아이고, 티비도 있어. 티비도 있네. 엘지.
아.
엘지 텔레비도 다 놓, 다 놓고 가셨네.
어머니 불러봅니다.
예? 목메이게 불러봅니다.
그건 빼야지.
아, 예?
아, 야는 참.
아니에요?
아휴.
이게 끓음이 다 해가지고. 이거 참이슬도 있네, 도마.
아까 저쪽 집은 좀 잘 살았고 요즘 좀 못 살았다.
왜요? 똑같잖아요.
예, 살림, 아이, 살림살이 보면 알아.
삼식, 삼식촉 백열등이 그네를 탄다.
자, 이백 년 가까이 된
와.
두들마을, 두들이지.
두들마을, 예.
음, 두들마을, 이백 년 가까이 된 두들마을 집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와.
와.
야, 진짜 완전히. 아, 우리 어렸을 때 보던 티비가 아직 그대로 있네요.
이 작가, 그 비우로 올라가면 길이 있더라고.
어디요?
맞지요?
어디 위에요? 산이요.
아니요.
네. 아이고야. 단지도 엄청 크네. 단지 저거 들어가도 되겠어요.
절대 내 이 형 말을 들어라. 아무리 제주도가 좋고 어, 뭐가 좋고 하더라도 여기는 오지 말아라. 절대 오면 안 돼.
아, 완전히. 와, 끄름이 완전히.
지금 바람이 안
아, 너무 좋아요.
절대 깍새는 여기 오지 말고.